자, 여기서부터 그래서 다시 볼게, 얘들아. 자, 그래서 why don't you 나오지? 자, 너 뭐 하는 게 어때? 지금 뭐야? 저기 뭐야? 저기 뭐야? 몬테그한테 얘기하는 거야. 너 시 하나 읽어주는 게 어때? 그쵸? 그랬더니 작은 책에서 자, 뭐예요? 펠프스 부인이 끄덕였다. I think that would be very interesting. 자, 엄청 재미있을 것 같네요. would 줄임말이었었습니다. 자, 밀드레드는 자, 뭐야? Had already anticipated. 자, 이미 뭐 했어? Had PP죠? 니네 학교 시험 거기에서도 나오니까 이미 예상했었다. This, 이것을, 이럴 줄 알고 있었다. In a quavery voice. 어떤 목소리로? 떨리는 목소리로 이것을 예상하고 있었다.
누가 읽어달라는 거예요?
이 아줌마가. 아니네. 저기 뭐야, 와이프가.
에?
와이프가 얘기를 한 거야. 와이프가.
근데 와이프 싫어한다며.
그러니까 들어봐. 약간 연기하는 거야. 연기하는 거야. 어, 여보야, 좀 읽어줘봐. 시 하나 그거 읽어줘봐. 그랬더니 옆에 있는 아줌마 펠프스가 어, 그래요. 재미있을 것 같네요. 일단 했어. 왜냐면 친구 와이프잖아. 아, 갈 순 없잖아. 우리가 막 도망갈래. 바로 그럴 순 없잖아. 그러다가 밀드레드가 이미 이걸 예상했어. 떨리는 목소리로. Ladies 그러면서 뭐래. 얘들아, once a year, 1년에 한 번 모든 firemen, 자, 뭐예요? 모든 fireman들은 뭐야? 모든 저기 뭐야? 소방관은 허용돼. 뭐 하는 걸? Bring one book home. 집으로 책 한 권을 가져오는 걸 그에 허용돼. 언제? From the old days. 옛날에는. 됐어? 됐어? 자, to show, 보여주려고, 자기 가족한테 보여주려고 how silly it all was. 그게 얼마나 멍청한 짓이었는지 가족들한테 보여주려고. 그러니까 약간 연기하는 거야, 와이프가. 남편이 옛날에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소방관들이 책 하나를 가지고 왔을 때 집에, 이게 얼마나 멍청하고 말도 안 되는지 보여주려고 이 얘기를 지금 연기하듯이 얘기하는 거야, 친구들 앞에서. 자, how silly it all was. 그게 얼마나 다 어리석었는지. How nervous that sort of things can you make? 까지 먼저 자르고 얘기해볼까? 자, 뭐야, 얼마나, 뭐예요? 불안한 건지, 그러한 종류의 것들이 그 얼마나 불안한 종류의 그런 것들이 너를 만들 수 있는지. 다시 얘기할게요. 그러한 것들이 너를 얼마나 불안하게 만들 수 있는지. How crazy, 얼마나 미치겠는지, 미친 것인지를 뭐예요? 그의 가족에게 보여주기 위해 그 옛날에는 집으로 책 한 권을 가지고 가는 게 허용됐었대. 모든 fireman은. 이해돼? 와이프가 지금 이렇게 연기하는 거야. 이해돼?
근데 이거는 왜 연기를 해요?
일단 뭐 앞 내용이 지금 너네가 없어서 그렇긴 하겠지만 지금 책 있으면 불법이야, 이 사회는. 책 갖고 있으면, 그치? 근데 남편이 책을 갖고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한 거야? 와이프 입장에서는 옆에 친구들도 있는데 책 하나 읽어줄래?
아,
읽어볼래 여보야? 했어. 그랬더니 펠프스 부인이 어, 재밌겠네요 하면서 이제 잠깐 중략됐어, 내용. 그러면서 뭐래? 이걸 이미 예상했었어. 떨리는데 어떻게든 잘 넘어가야 되잖아.
자, 그래서 얘들아, 1년에 한 번은 소방관들이 옛날에는 책 한 권씩 집으로 가지고 왔었대. 됐어? 가족한테 보여주려고. 그게 얼마나 멍청한 짓인지 미친 건지를 가족들한테 보여주려고. 이해됐어? 자, 그랬더니 Guy surprise tonight. 자, 오늘 밤에 있었던 이 양반, 이 남자 guy가 뜻이 되게 많아. 이놈, 이 녀석, 뭐 되게 많아. 이 사람, 뭐 되게 많아. 그래서 이 우리 남편의 오늘 밤에 이 surprise는 자, is to read you. 너에게 하나의 예시를 읽어주는 거야. To show, 보여주려고 하나의 예시를 읽어주는 것 뿐이야. 얼마나 멍청한지. How mixed up things were. 얘들아, mixed up이 섞는 거지, 그쵸? 그러니까 뭐예요? 섞은 게 혼란스러운. 얼마나 혼란스러운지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Things were. 얼마나, 그쵸? 일들이 혼란스러운지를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So, 그러니 none of us, 우리들 중 그 누구도 will ever have to. 자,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없을 거야, 얘들아. 잠깐만, 이 표현은요. Bother our little old heads. 동그라미 칠게. 뜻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쓸데없이 고민하다. 자, 그러니, so, 그러니 우리들 중 누구도 뭐 할 필요가 없을 거야? 쓸데없이 고민할 필요가 없을 거야. Bother our little old head. 됐어요? About that junk again. 그러한 쓰레기에 대해서는 그 뭐예요? 쓸데없이 고민할 필요가 우리 중 그 누구도 없을 거야. 뭔 얘기인지 알아? 뭔 얘기인지 알아? 이 알아? 네. 자, 그랬더니 Isn't that right? 그렇지 않아요? Darling, 여보? 하고 이제 되묻는 거죠. 그치? 그랬더니 What's the title, dear? 자, 제목이 뭐지, 자기야? 이랬어. 책. 그랬더니 Dover Beach. 도버 해변이라, 해안가 해변이래요. 이게 좀 내용이, 잠깐만, his mouth numb래요. 이게 내용이 알 필요는 없긴 하지만 그의 입이 numb, numb이 뭘까, 얘들아? 감각 없는, 마비된. 됐어? 됐어? 자, 감각 없어. 감각 없이 마비가 됐어. 나 와이프가 저렇게 나오니까 뭔가 띵 하잖아. 얘들아, 들어. 이거 내용 좀 어렵잖아. 너네 이해하기 좀 힘든 내용이잖아. 자, now 이제 read 읽어봐요. In a nice clear voice and go slow. 자, 뭐예요? 멋지고 명확한 목소리로 읽어봐요. 그리고 천천히 해봐요. 했어요. 자, 그리고 중간에 뭐였어? 몬테그가 읽었어. 그 시를 큰 소리로 읽었어. 읽었어. 자, 그랬더니 Mr. Phelps was crying. 펠프스 부인이 울고 있었대요. 이거 왜 울었게?
몰라요.
얘 아까 그 뭐야, 남편이 군대 갔다는 애가 얘야. 얘야. 이해돼? 근데 이제 뭐야, 듣고 났더니 그 얘기를 듣고 났더니 시 내용을 듣고 났더니 감정이 막 슬퍼진 거야. 이해돼? 감정이 막 슬퍼졌어.
세인아, 오케이? 그래서 막 울기 시작했어. 잘 봐. 내용 파악하시면 잘 봐요. The others in the middle of the desert. 얘들아, 사막이라고 하지 마시고요. 그 지금이야. 그 방 안이 삭막해. 그치? 그 방 안 분위기 좋아, 지금? 그 방 안에 분위기 좋아, 서정아? 안 좋아. 그래서 삭막한, 그래서 방이에요. 방 분위기가 안 좋아서 desert라고 표현이 된 거야. 그 방 안에, 그 방 중앙에서 있는 다른 사람들은 됐어? 준원아! 눈꺼풀 왜 자꾸 뒤집고 있어? <laughs> 자, 그 방 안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watched her crying. 뭐야, 울고 있는 그녀를 봤어. 오케이? Grow very loud. 자, 그러면서 뭐예요? 큰 소리로, 점점 커지는 목소리로 as her face squeezes itself out of face. 그리고 뭐 하면서 얘들아, 뭐 하면서 그녀의 얼굴이 얘들아 쥐어 짜져. 자기 스스로 out of face 모양 밖으로. 이게 뭔 소리야, 얘들아? 야, 모양 밖으로 그것 자체를 쥐어 짠대. 잠깐만. 뭐예요? 뭐 하는 거야? 일그러뜨리며. 그러니까 표정, 얼굴이 일그러지면서까지 뭐 하는 거야? 일그러지면서 얼굴이, 아이씨, 얼굴이라고 쓸 거야. 얼굴이 일그러지면서 우는 거야. 뭐 울다가 될 수도 있고 표현에 따라서 그쵸? 화가 나는 걸 수도, 화를 내는 걸 수도 있어요. 이해돼? 이해돼? 그러니까 얼굴이 막 일그러지면서 엄청 엉엉 울었나 봐. 이해됐니? 이해됐니? 자, 그리고 봐봐. They sat. 그들은 앉았어. Not touching her. 그녀를 건들지 않으면서 bewildered with her display. Bewildered. 얘들아, 이거는 너무 자리가 좁다. 어리둥절한. With her display. 그녀의 광경, 모습. 그녀의 광경 모습으로, 그쵸, 어리둥절하고, 그쵸, 뭐 했어? 그녀를 건들지 않으면서 <clears throat> they sat, 앉아 있었다. 당황한 거야. 왜 울지? 어? 하고 당황한 거야. She sobbed uncontrollably. 자, 그녀는 뭐 했어? sob가 뭐야, 얘들아? 흐느끼다. 흐느끼다. Uncontrollably 뭐예요? 뭐야? 컨트롤이 뭐야?
통제하다.
통제한다니. 근데 통제할 수 없게라고 할 게 없을 정도로 운 거야. 그러니까. 됐어요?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울어 울어 제꼈대요. 자, 몬테그는 스스로 was stunned. 뭐 했어? Stunned 뭐 했어, 얘들아? 놀란, 충격받은 뭐 이런 뜻이야. 아헤이, 자리가 안 되네. And shaken. 그리고 흔들렸어. 그러니까 왜 흔들렸어? 왜 놀랐고 왜 흔들렸어? 그러니까 자기가 그거나 읽었다고 지금 사람 하나가, 와이프 친구가 세상 끝난 것처럼 막 울어. 그래서 나 잘못했나? 아, 내가 생각한 게 이게 아니었는데 어떡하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자, 그러면서 silly words, silly words, 그 다음에 silly, awful, hurting words, said Mrs. Bowles 라고 했네요. 아, 이번엔 다른 아줌마가 말하기를 멍청한 말들, 멍청한 말들, 멍청하고 끔찍하고, 상처 주는 말들이야! 라고 얘기한 거야, 이 아줌마가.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 몬테그 이 아저씨야, 왜 그딴 걸 읽어가지고 사람을 저렇게 힘들게 울게 만들어, 정아야. 자, 그랬더니 why do people want to hurt people? 왜? 그러면서 이제 되묻듯이 얘기해. 왜 사람들은 원하는 거야? 사람들한테 피해 끼치려고? 왜 사람들은 상처 주고 싶어 하는 거야, 사람들한테? 물은 거야. Not enough hurt in the world. 얘들아, 이건 약간 반어법이다. 자, 봐봐. 안 충분하냐? Hurt in the world. 세상에 상처가 안 충분해? 하고 이제 얘가 약간 그러니까 반어법이야. 안 그래도 힘든 세상 뭘 그런 걸로 힘들게 만들어? 이 얘기야. 한국말 이해되냐? 듣고 있냐, 준원아?
예.
You got to tease. 얘들아, tease가 뭐야? 알 수도 있는데.
몰라.
놀리는 거야. 잠깐만. 일단은. 자, 너는 얘들아, got to도 약간 해야 한다. 아, 뭐뭐 하게 되다 뭐 이런 뜻 하게 되다. 근데 구어체에서 써요. 어허. 구어체에서 써요. 자, 너는 뭐 하겠어? 놀렸어, 사람을 with stuff like that. 그러한 것들로. 그것과 같은 물건, 일로 너는 사람을 뭐야? 놀려먹은 거야. 됐어? 그러면서 이제 중간 또 중간 생략. 자, I'm trotting. 얘들아, 이거 약간 속보? 경보? 하는 거예요. 빨리 걷는 거. 나는 경보할 거야. 난 빨리 걸어갈 거야. Right straight home. 집으로 곧장. I won't come in this fireman's crazy house again in my lifetime. 이라고 했어요. 자, 나는 얘들아, will not의 줄임말이죠. 난 안 올 거야. 이러한 이 소방관의 미친 집에 다시는 내 평생 다시는 안 올 거야. 왜 또 바라봐? 왜 또 바라봐?
안 봐준다.
알았어. 됐어요? 이해됐어? 내용 이해됐지? 와우, 이거 하나인데 시간 엄청 걸리네. 됐죠? 다음 거 볼게요.
아니, 근데 우는 게 왜 우는 거예요?
슬펐나 보지?
아, 좋아? 그럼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 야, 야, 막 얼굴이 일그러지고 흐느끼고 계속 막 주체할 수, 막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운 건데? 감동받아서 운 거야?
이거 화나서 온 건데.
그리고 그 뒤에서 하는 다른 아줌마 얘기는 뭐야? 왜 상처를 주냐고 막 어쩌고저쩌고 하지, 그치?
예.
근데 서정아, 이해됐어?
네.
왜? 무슨 대화 있어?
저요?
네, 너네 둘이요.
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추워 죽을 것 같은데.
아무 말도 안 하기는 무슨.
발목이 너무 시려워요.
어, 알겠어요. 다시 껐어.
근데 새콤달콤.
싫어, 안 이뻐.
아까 주신다 하셨잖아요.
안 이뻤다고요?
아, 아니야. <laughs> 여기 페이지 하고 줄게요. 여기 보자. 얘들아, 몬테그 심정 뭘까? 어, 이거 맞지?
네.
몬테그 심정이, 아, 이 내용이 여기가 뭐였더라?
여기?
I made them unhappier 7 years 라고 했어요. 아.
자, 나는, 자, 뭐예요? 그들을 행복하지 않게 만들었어. 그리고 그들은, 그치, 이거 뭐야.
GT
지금 아줌마들, 그 와이프 친구들 이후의 얘기야. 자, it shocked me to see Mrs. Phelps cry. <gasps> 뭐야? 충격을 줬어요, 나에게 보는 것이. 뭐야, 미세스 펠프스가 우는 걸 보는 것이 나에게 충격을 줬어요. 라고 얘기했지, 그치?
아,
Maybe they are right. 아마도 그 사람들의 얘기가 맞을지도 몰라요. Maybe it's best not to face things. 자, 아마도 최선일 거예요. Not to face things. 뭐야? 이 일들의, 사건들에, 그쵸? 맞닥뜨리지 않는 게. To run, have fun. 자, 도망가는 게. 그리고 뭐예요? 그냥 즐겁기만 하는 게 베스트일지도 모른다. I feel 뭐야? 답은?
UT 죄책감.
guilty가 뭐야?
이게,
죄책감 느끼는, 그쵸? 죄책감의라고만 쓸게. Relax, resentful은 뭐니?
음,
얘들아, 분한 거야. 분하고 분한 거 엄청 열받는 거야. Empowered는 얘들아 주체적인, 내가 주체적인, 내가 힘을 가진 것처럼 느껴. 주체적인, 자신감 있는 이란 뜻이고요. 밑에 것도 한번 풀어볼게, 얘들아. 지식을 긍정, 뒤에 얘기 나오긴 할 건데 비티가 누구야? 그 몬테그 소방관의 상사야. 그치? 몬테그에게 최근 서로 모순된 내용을 전달하는 쓸모없는 것이라고 주장하기 위한 인종의 자, 그럼 지식을 긍정적으로 말하는 구조, 부정적으로 말하는 구조를 분류해서 쓰래.
A
긍정적인 건 누구누구?
A D
A, D고요. 부정적인 건 뭐야?
B C
B, C로 갈게요. 내려갈게요. 자, BT가 몬테그를 비유한 대상을 차례대로 올바르게 짝지은 것은 이라고 했어.
B 사우스.
이거 내용 기억나니?
예.
자, welcome back. 자꾸 이거 뭐야? 돌아온 걸 환영해, 몬테그야. 그리고 뭐야? 다시 돌아온 거야. 이해됐을까? 이해됐을까? 몬테그가 뭐 했어? 계속 방황했잖아. 책을 읽어야 되는데. 근데 그거를 상사가 좀 눈치채고 막 그랬잖아.
예.
기억나니?
예.
나니?
예.
일단은 오케이 가겠습니다. 아, 그놈의 새콤달콤.
쉬는 시간이에요.
아니. 이거 하나 더 하고 쉬는 시간 할게요.
근데 저 출근 아직 안 했는데 학교.
같이 하면 돼요. 상관없어. 괜찮아. 오늘 안 할 순 없어. 응.
포도 맛있냐?
피자 맛있던데?
국수 안 먹었는데? 국수 안 먹었는데?
안 먹어? 서정이 안 먹어?
저 제가 두 개 먹을게요 그러면.
제가 아니, 아니,
하나만 해. 그럼 바보야.
아.
한 명이 안 먹는다고 다 달라고 하면 못 주지, 당연히.
아.
와야.
난. 아, 이거.
이따 또 줄게. 오늘 니네가 이거 다 먹어. 하나만 가져가. 그만 저기 하고. 내려놔.
이렇게 조그맣게 좋아해.
올려봐.
근데 난 머리카락이 엄청 반짝반짝거리는데.
아니, 아니.
저 계속 잠자서 미쳐버리겠어.
일어나서요, 그럼.
저 똥
저기, 교탁 가서.
맞아요.
진짜 보라 아까보다 똥
저 그런 거 같아요. 네. 응.
너네 쓰레기 그렇게 하면 안 줘. 안 줘. 여기 볼게요, 빨리. 한번 보고 쉬는 시간 가져.
맞아.
가져버려. 자, I had a dream an hour ago. 자, 나는 얘들아, 이거 지금 누구 뭔 얘기냐, 뭐냐면 비티랑 몬테그가 서로 대화하는 거야.
I had a dream. 마틴 루터 킹.
그럼 봐봐.
비티가 누구예요?
큰일 났다. 너 공부해와. 너 이거 아직 기억 못하면 어떡해. 몬테그 상사야. 몬테그 상사야.
아, 맞다. 그 두 사람이다. 그 공원에서 막,
아니야. 걘 파본가 피본가 걔야.
그다 주고 짧게.
화보가 뭐야?
뭐야?
공원에서 만난 사람.
이따가 얘기해줄게.
아, 교수, 교수.
공원에서 만난. 어, 맞아. 자, 그 사람은 파본가 피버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1년 전에 만났는데 1년 전에 그 파버 교수가 책 한 권을 갖고 있었는데 몬테그가 봐줬어.
맞아요. 그거 줬잖아요. 네?
봐줬어. 모른 척 해줬어.
음.
그 이후에 1년 후에 파버랑 저기 뭐야, 몬테그가 파버 교수를 공원을 찾아갈 거야. 그건 좀 이따. 자, 봐봐. 비티랑 몬테그에 대한데, 자, 뭐야, 비티가 얘기했어. I had a dream an hour ago. 나 한 시간 전에 꿈 꿨어. I lay down. 자, 나는 누웠어. For a cat nap. 뭐야 이거? Cat nap 뭐야? 고양이 낮잠? 그냥 뭐야, 쪼그리고 그냥 잠깐 진짜 쪽잠 잤단 얘기야.
귀엽다.
Cat 고양이죠? 고양이 쪽잠 잤어. And in this dream. 그리고 이 꿈속에서 너와 나는 몬테그야. Got into a furious debate on books. 자, 뭐 했어? Furious. 격렬한, 격노한 뭐 이런 거야. 격렬한 debate. 토론을 벌였어. 책들에 대해서. 이해되니? 이해되니? I towered with rage. 얘들아, 타워가 탑이지. 쌓는 거, 올리는 거죠. 그래서 치솟다라고 할게요. 나는 치솟았어. 뭘로? 분노로. 난 분노로 치솟았고 소리쳤어. Quotes at me. 자, 뭐 했어요? 인용문을, 그쵸? 나에게 읊었어. 소리를 쳤어. 읊은 게 아니네. Yelled. 소리쳤어. 네가. 여기서 너는 누구야? 몬테그야. 그치? 몬테그야. 듣고 있니? 자, I calmly parried every thrust. 얘들아, 나는 calmly, 고요하게가 아니라 침착하게, 침착하게 parried. Parried가 얘들아 뭐냐면 쳐내, 아, 어떻게 쓰지?
쳐내다. 뭔가 이렇게 챙 하고 쳐내는 거야. 말이 좀 웃긴데 쳐내요. 자, 모든 thrust 이거를 약간 무술이나 무슨 운동 같은 거에서 찌르기 권법 뭐 이런 거 있지. 그러니까 찌르기. 찌르기 있지. 찌르기 때 thrust 그냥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약간 뭐 권법 같은 거, 그 무술 같은 거를 빗대서 사용한 표현인데 나는 침착하게 너의 모든 주장, 너의 모든 찌르기를 뭐 했다? 쳐내버렸단다. 꿈속에서. 이해돼? 무슨 상황인지? Oh, you are scared, silly. For I was doing terrible thing. 까지 먼저 볼게요. 자, 너는 무서워했구나. 무서워했고, 멍청하게도 무서워했구나. 뭐 때문에? 내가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끔찍한 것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너는 가엽게도 무서워 두려움에 떨고 있었구나. In using, 하는 데 있어서 뭘 해, 얘들아? 뭘 사용해?
책.
바로 그 책, 얘들아. The very book이라고 하지. The very 명사면 얘들아 바로 그라는 뜻이에요. The very하고 명사면 바로 그라는 뜻이에요. 바로 그 책, you clung to. 네가 뭐 하는 바로 그 책.
매달리.
그쵸? 네가 매달리는 거 하나 더 쓸게. 고수하다. 네가 고집 부리는 그 책 이거야. 네가 매달리는 책, 네가 고집, 고수하는 그 바로 그 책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됐어요? 됐어? 있어서 to refute you. 얘들아 너를 뭐 하기 위해 refute.
반박.
오케바리. 너를 반박하려고 on every hand. 모든 손이지. 그러니까 모든 손이니까 뭐야? 모든 곳에서. 모든 곳에서 on every point. 모든 어디에서? 또 어디에서? 초점에서, 요점에서예요. 그럼 다시 정리할게, 이 문장. 아이고 뭐래요? 자, 너는 겁먹었구나. 내가 끔찍한 뭔가를, 무서운 무언가를 해서. 자, 뭐 하는 데 있어서 네가 그렇게 매달리는 바로 그 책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내가 끔찍한 뭔가를 했구나. 너를 반박하려고 모든 곳에서 모든 면에서. 됐어? 너는 그래서 뭐 한 거야? 너 떨고 있구나 라고 얘기했어요. 자, what? Traitor. Traitor 뭐게?
배신자.
배신자, 반역자 뭐 이런 거예요. 자, 그 배신자, 반역자 책은 아, can be네요. 참 배신자, 반역자 책이지 않니? 책일 수밖에 없구나. 감탄문이야. 참 배신자 책이구나. 책일 수 있겠구나. 이런 얘기예요. You think they are backing you up. 야, back up. Back up 해준다는 얘기가 뭐야? Back up.
하지마.
어? 뭐래? 뭐라고?
물러서.
꺼져, 꺼져.
아, 그것도 맞는데 내가 백업해줄게. 이 의미도 있어. 아, 이거야. 아이고야. 얘들아, 이거 약간 뭐예요? 지지하다, 지원해주다, 뭐 이런 뜻이야. 자리가 너무 좁아. 자, 너는 생각한다. 그것들이, 얘들아, 그것들이 누구게? 그것들이 너를 지원해줄 거라고, 지지해줄 거라고. 그게 누구야? 책이야. 책들이 너를 백업해줄 거라고 넌 생각할 거야. 그리고 they turn on you. 그들은 너를 뭐야, TV처럼 키고 끄는 거야? 이거 turn on 키다야?
아니요.
얘들아, 뭐뭐에게서 뭐 하는 거야?
배신한.
돌아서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배신하는 거야. 누구에게서 돌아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책들은 뭐 한다? 너에게서 돌아설 거야. 아, 힘들어라. 됐을까요? 됐을까요? Others can use them. 다른 이들은 그것들을 또한 사용할 수 있어. 자, 거기에 there you are. 너가 있어. 그리고 뭐 했어? Lost in the middle of the moor. Moor이 뭐냐면 얘들아, 황야인데 황야가 뭔지 알아?
땅.
드넓은 들판이야. 거의 뭐가 안 보여. 그 막 약간
알가.
저기 어디야? 미국의 막 멕시코 같이 막 이제 막 황야를 뭐 이렇게 하잖아, 그치? 거의 끝이 안 보여. 지평선이 보여. 거의 끝이 안 보여. 그럼 그 황야를 나타내는 건 뭐예요? 방향을 아이씨, 잃은 곳이야. 이름이라고 쓸게. 그러니까 방향을 잃은 곳, 그쵸? 황야 한 중간에서 너는 길을 잃었다. In a great welter, in a great welter. 아, 딱 쓸 거 맞네.
맞아.
요거 꼬리 빼서 쓸게. 쓸 데가 너무 없어서 좁아가지고. 뒤죽박죽인. 아니면 혼란스러운 더미. 그럼 다시 어디에서처럼 약간 비유하듯이 얘기하지. 자, 뭐야? 명사 그리고 동사, 형용사의 뒤죽박죽인 더미에서 너는 황야의 중심에서 길을 잃었어. 됐을까? 됐을까? And 그리고 at the very end of my dream, 내 꿈 끝에, 내 꿈이 끝날 때, 거의 끝날 때, 눈 떠. Along I came with the salamander. 얘들아, salamander가 다 표시할 거 맞네. 이렇게 해서 다시 표시할게요, 얘들아. 얘 지금 소방차야. 소방차를 저렇게 불러, 이름을 얘네가 여기서 이 책에서. 살라맨더와 함께 내가 따라오면서, 됐어? 같이 오면서 말했어. Going my way. 내 길로 갈래? 그러니까 나랑 같이 갈래? 라고 꿈에서 내가 얘기했대. 여기서 내가 누구야?
몬테그야? BT야, BT. 알겠지? BT가 얘기했대. 그리고 and 그리고 너는 got in. 탔어. 몬테그야, 너는 차에 탔어. 그리고 we drove back. 우리는 다시 운전해서 갔어. 어디로? 소방서로. 됐어요? In beatific. 얘들아, 이거 뭐야? 거룩하면서 뭐 한 거야? 평온한 거야. 거룩하면서 평온한 silence, 침묵 속에서. 됐어요? 자, 그리고 모두 뭐 했어? 사라졌어. 아이씨. 사라지고, 이게 줄어들다라는 뜻도 있거든. 줄어들었어. To peace. 뭘로? 평화 속으로. 내가 그런 꿈을 꿨단다, 몬테그야. 이해돼? 이거 지금 내용? 꿈 내용? 이해돼요? 돼?
네.
너무 맛이가 가셔서 지금 몇 시지? 5시 59분인데 6시 9분까지 와서 앉으세요.